예, 요번에 할 게임은 리플렉스라는 Drag your left button to hit. 아, 아, 내가 쏴가지고 맞추는 거구나. 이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삼, 팅, 어, 팅, 어. 아니면 관통해버리냐? 어? 뭐야? 뭐 어떤 방식으로 튀는 거야? 어, 됐다. 튀는 기준을 모르겠어, 근데. 그냥 그, 이거는 여기서, 위에서 아래로 하면 되잖아. 어? 어? 왜 이게 일로 꺾이지? 어? 안쪽에 꺾이는 건가? 아이, 뭐야, 이거. 어라? 어? 뭐, 뭐 어떻게 튀는 거야? 그래. 뭐지, 안쪽에 튕기는 건가? 그러면은, 요렇게 하면 될라나? 아잉? 이것도 중앙에, 중앙에 박히는데? 어? 어? 뭐 어떻게, 아니, 뭔 기준으로 튀는 거지 도대체? 가운데에 가면 튕기는 건가? 아니, 근데 튕긴다 해도 뭐, 어떻게, 아, 시끄러, 씨. 뭐 어떻게 튕기는 거야? 뭐야, 어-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여기, 여기. 도대체 왜 이렇게 꺾이는 건지 모르겠어.
힌트. 뭐야 이건? 뭐, 아니, 아니 뭐 기준을 알아야 뭐 핑가락 하든가 말든가를 하지. 이것도 왜 안 튀겨? 이거 왜 안 튀겨? 왜 안 되냐고? 왜 안 되냐고? 왜 안 되냐니깐? 이거 뭐 왜? 뭐야 이거? 왜 뭐야? 아니, 어? 가짜야? 뭐야? 왜 이러는 거야? 아니, 어? 어? 아니, 왜, 왜 반사가, 아니, 아니, 아, 뚫고 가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왜, 왜 뚫고 가는데? 그러니까 왜, 왜 이거 뚫리냐고. 이거는 되고. 왜 안 되냐? 왜? 아, 진짜 이해가 안 되네. 왜 그럴까? 웬, 웬데? 왜 안 되는 건데? 이건 왜 되는 거고? 왜, 아니, 왜, 왜, 응? 왜 이렇게 튀는 거지? 뭐야? 왜? 뭐야? 진짜 뭐야? 아니, 야, 힌트를 줘봐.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. 중앙을 향해? 여기? 음, 아니, 이거 왜, 왜 안, 왜 뚫리냐고. 이거 왜? 아니, 야, 이거. 아니, 왜 반사가 안 돼? 왜 안 되냐고, 야! 아니, 왜 안 튕기는 건데? 야, 씨. 야, 뭐, 이런. 자, 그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